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무속화된 신앙을 버리라. 무속화된 신앙을 버리라. 어, 저에게는요, 어릴 때부터 지켜오던 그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디서 배웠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것을 어, 그냥 몸에 배어서 지켜오는 것들이 저의 삶 속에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절대 제 안에 각인되어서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하면은 꼭 무슨 일이 터질 것 같은 그러한 것들이 몇 가지 제 삶 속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대표적인 건데 어, 빨간색 펜으로 이름 쓰는 거. 빨간색 펜으로 이름 쓰는 거 절대 하지 않아요. 왠지도 몰라요. 누가 가르쳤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 나이가 오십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한 번도 빨간색으로 제 이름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빨간색으로 이름 쓰시나요? 쓰신다. 오, 안 쓴다. <laughs> 안 쓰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렇죠? 왜 그러시나요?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뭐, 뭐 죽음과 연결돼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요. 미신이죠. 어, 무속화된 거죠. 또 하나 절대 하지 않는 게 있어요. 밥 먹을 때 국을 어느 쪽에 놓는다? 밥의 오른쪽. 밥의 오른쪽에 놔요. 밥, 항상 밥을 먹을 때 아내가 이제 상 좀 차리는 거 도와달라 그래서 국을 뜨면은 밥 갖다 놓고 밥의 오른쪽에다 국을, 국을 하나 항상 놓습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어느 식당을 가더라도 국을 놓을 때 항상 저의 밥 오른쪽에다가 국을 놔주더라고요. 한 번도 어 뭐 어느 식당에 가니까 거기서는 왼쪽에다 놔주더라 그런 적이 없어요. 국은 항상 오른쪽이더라고요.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누가 가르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얼추 뭐 글을 좀 읽어보니까 뭐 제사 지낼 때 뭐 그러한 뭐 내용이 거기 섞여 있는 미신이다라고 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어릴 때 하면은 항상 혼나던 게 어 밤에 휘파람 불면은 안 된다 그런 게 있었어요. 어 그거는 뭐 미신인지는 모르겠, 뭐 그것도 미신이겠죠, 그죠? 뭐 뱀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릴 때 기억이 아직도 이거 더듬어 보니까 밤에만 되면은 휘파람이 불고 싶었어요. 낮에는 휘파람 불지도 않는데 밤에 휘파람 불지 말라고 하니까 더 하고 싶었던 제 자신이 기억납니다. 뭐 그런 것들 많죠. 우리 주변에 뭐 사 번을 넘버 포, 사 번을 비, 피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어, 무속화된 어, 시스템이 저도 모르게 저 안에 이렇게 각인돼 있어가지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과연 성도로서 이것들이 맞는 것인가? 그거는 좀 의문이 들죠. 성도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이러한 무속화된 미신적 모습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것은 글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릴 적부터 이게 몸에 밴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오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말도 안 되는 그런 미신들이죠. 오늘 말씀 보면 육 절에 그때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없었대요. 정말 왕이 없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당신께서 그들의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 어, 어, 신정 정치라고 하죠. 하나님이 그들의 어, 어, 왕이 되어 주시는 것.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 그냥 하나님으로는 성에 안 찼어요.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처럼 어, 떡하니 왕이 서 있어가지고 그 왕 중심으로 움직이고 왕이 눈에 보이고 그 왕이 원하는 것을 하고 그 왕을 세우고 그렇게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처럼 어, 자신들에게 편한 왕, 자신들 눈에 보이는 왕, 자신들이 원하는 왕을 원했지 뭐 전능하고 뭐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 그런 왕을 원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어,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 이야기가 사사기 전체에 계속 지속되는 내용인 것을 우리가 지금 봐오면서 십칠 장까지 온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을 멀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때 이 사람들의 신앙이 어떻게 됐을까? 오늘 말씀에서 정확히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무속화되고요, 미신화되는 그들의 신앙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그의 어머니가 은 천, 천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없어진 거예요. 결국에는 따져보니까 아들이 어, 훔쳐놨던 거죠. 그러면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내가 갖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막 저주하고 막 난리 하시던데 여기 있습니다. 어머니 거 여기 은 여기 있습니다. 내가 드리, 드립니다. 했더니 어머니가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 은을 가지고 어, 어, 그 뭐라 그러죠? 여기서 은을 가져다가 이것으로 어, 신상을 새길 것이다. 신상을 새길 것이다 라고 어, 삼 절에 말씀하세요. 말씀이 나옵니다. 신, 신상을 새겨서. 그래서 삼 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미가가 은 천백을 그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아들, 네가 갖고 있었구나. 도둑 맞은 게 아니었구나. 우리 아들이 갖고 또 정직하게 나에게 다시 주는구나. 너를 위해서 이 은을 쓰겠다. 그래서 이 은을 가지고 한 신상을 만들 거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는 이 은이 될 거야. 어떻게? 신상을 만들면서, 신상을 만들면서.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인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냥 이거 읽고 넘어가면 안 돼요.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는데, 이 은을 드릴 텐데, 너를 위해서 드리는 건데 이거로 신상을 만들 거야. 신상을 다른 말로 하면은 뭐죠? 우상! 우상이에요. 누구한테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상을 만들 거야. 이 헷갈리지 않으시나요? 이게 어, 하나님 그리고 신상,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지는 신상, 아들을 축복하는 신상, 이게 같이 간다는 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여호와를 인정하지만 그의 행동은 결국에 어, 우상을 부어 만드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 어머니의 모습이죠. 요즘 말로 하면 이거 혼합주의라고 말해도 이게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다 짬뽕 시켜버리는 거. 하나님도 좋고 우상도 좋고 우상 다 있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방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나도 우상을 만들 거야. 하나님을 위한 우상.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는 혼합주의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게 우상인데 안 그런가요? 오죽 싫어하셨으면은 어, 우상을 십계명의 두 번째에다가 넣으시면서까지 절대 그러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이미지, 이미지, 우상을 만들지 마라 했는데 여기 어, 삼 절에 보시면은 그 image overlaid with silver라고 그랬어요. image overlaid with silver, 은으로 만든 이미지, 그 똑같은 단어 십계명, 어, 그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두 번째 십계명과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어머니가 이렇게 한 건데 그럼 아들은 어떤가? 그 아들 미가라는 사람은 어떤가? 그도 역시 말도 안 되는 무속화된 신앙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 보시면 아시죠? 한 레위인 청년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지나가고 있는데 자기 집을 지나니까 너 누구니? 당신 누구야? 그러니까 나는 여차 여차해서 유다에 살고 있는 레위 어, 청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레위 청년이야? 하면서 그에게 대화를 시작하기 시작해요. 레위 지파가 어떤 지파인지 아시죠? 레위 지파에서 무엇이 나오죠? 제사장들이 나와요. 아론이 레와, 레위 지파였고 거기서 제사장들이 나오고 거기서 또 성전을 어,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 게 레위 지파예요. 그 사람, 그 청년이 지나가는 거죠. 그랬을 때 그에게 말을 합니다. 어, 당신이 우리 집에 와서 나의 제사장이 되어달라. 이, 그거 하면은 내가 먹을 거 주고 매년마다 옷도 해주고 그리고 돈도 주고 당신 부족함 없게 내가 당신 세워줄 거야. 그러니까 여기 와서 우리 집에서 제사장 해. 그래요. 그러니까 이 청년은 또 어? Why not? 자기가 지금 거처가 없어가지고 어디로 갈 줄을 모르고 그리고 지금 정처 없이 헤매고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 먹여주고 입혀주고 돈 주고 여기서 재워주고 한대고 또 거기다가 자기 집에서 제사장을 하려니까 이 사람은 믿죠, 믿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들어옵니다. 그 이유, 왜 미가는 이 청년을 들여 보냈냐, 자기 집으로 끌어들였냐, 돈을 주면서까지 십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십삼 절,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 아노라 하니라. 이유가 나오고 있죠. 그죠? 레위인을 제사장을 세웠으니 하나님을 제사하는 제사장을 내가 우리 집에서 나의 제사장으로 세웠으니 하나님이 나 복 줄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맞나요? 지가 하나님인가? 지의 집에 제사장을 세우는 거예요. 마치 한국으로 치면 이렇게 이게 말이 되나요? 자기 집안에 모셔놓는 스님, 주지 스님처럼 갖다 앉혀놓는 거예요. 그럼 그, 그 사람이 있는 것 통해서 이제 집이 보호받고 안정되고 좋은 일만 생기고 그럴 것을 아주 이제 상상하는 거죠. 제사장을 내가 갖다 앉혀놨으니까 하나님이 나 복 줄 거야 라는 그러한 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뭐예요? 무속화된 미신적 신앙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제사드리고 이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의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무속화되어서 짬뽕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추구하기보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기가 복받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해나가면서 어머니는 우상을 만들고 자기는 제사장을 끌어들여서 자기 집안의 주지 제사장으로 만들어 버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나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죠. 어, 멕시코에 가면은 과달루페라는 게 있어요. 과달루페, 그거 어디든지 있어요. 엘에이는 Spanish 분들이 많으니까 차에 보면은 한 차 걸러서 한 차 뒤에 보면은 과달루페 스티커도 붙여 있고 그래요. 그게 뭐냐 하면은요, 예, 예전에 멕시코 그 어, 사우스 아메리카에 카톨릭이 이제 제일 먼저 들어갔죠. 미션들을 통해서 이제 카톨릭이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성모 마리아가 있는데 성모 마리아를 이제 worship하지 않습니까? 카톨릭에서는. 그런데 보니까 성모 마리아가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그 성모 마리아를 우상화한 게 뭐냐면 과다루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리아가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빛이 나는 것 같은 이런 이런 그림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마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무속화되는 거죠. 무속화되는 것. 그렇죠? 똑같은 모습이 하나님을 대해 하나님 앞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안락을 채우기 위해서 무속화되는 모습을 이 미가 그리고 미가의 어머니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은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무속화된 신앙을 교회 안에서도 쉽게 우리가 접할 수가 있어요. 복 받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자들, 무속화된 미신적 신앙인들 아닌가요? 하나님과 무관해요. 분명히 교회에 와서 앉아있고 기도도 시키면은 잘하고 말씀도 알고 성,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알아요. 그런데 그 핵심에는 이거 하면은 내가 복 받을 거야 라는 미신적 신앙이 거기 중심에 잡혀 있는 거죠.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교회 안 가면은 왠지 찝찝해. 교회 안 나가면은 찝찝해. 하나님이 괜히 치실 것 같아. 지금 빠진 지가 두 달을 넘어가니까 한 번은 가서 얼굴 비춰드리고 그래야지 하나님이 노여워하시던 게 좀 가라앉고 좀 그러지 않을까. 하나님 앞에 헌금, 그죠? 이, 이거를 좀 해야지 그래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문제 없이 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 교회에 있다라는 것이죠. 무속화된 신앙이죠. 어, 하나님 앞에 마치 빨간 펜을 가지고 어, 나오는 그러한 느낌? 그러한 느낌으로 자기중심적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욕심과 적당하게 적절하게 잘 섞어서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 섬기는 듯한 모습이지만 그거를 한꺼풀만 들어가 보면은 내가 앉아있고 나라는 우상이 핵심이 되어 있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 어, 있다라는 것이죠. 어, 결국 우상 숭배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예요. 하나님을 나에게 복 주시는 우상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존재하는 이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 아들들이 아이들이 잘 풀리기 위해서 나에게 복 건네주시는 분으로 내가 둔갑시켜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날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호와를 언급하고 있지만 결국엔 우상을 만드는 미가의 어머니, 그리고 레위인 제사장 지파 출신인 사람을 집에 들이면은 하나님이 복 주시겠지라고 믿으면서 어, 그렇게 하는 미가, 무속화된 신앙, 오늘날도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어, 하나님과 무관한 모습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어, 점검해 봐야 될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빨간색 펜으로 절대 이름을 쓰지 않아요. 어, 그거를 항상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 이렇게 필통이나 제 그 펜 꽂아 놓는 데 보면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색들이 많아요. 그리고 한 펜에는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초록색도 다 있어요. 이름 쓸 때는 절대로 빨간색으로 쓰지 않아요. 왜요? 그때그때마다 내가 어! 빨간색 아니지 그러나요? 아니요. 그냥 몸에 밴 거예요. 그냥 세컨 네이처이라 그러죠, 영어로는. 그냥 몸에 배서 그렇게 안 해요. 다른 색깔로 써요. 밥 먹을 때요, 왠지 국이 오른편에 있으면 불편해요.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혹시 밥을 놔줄 때, 국을 놔줄 때 이쪽에 있으면 이쪽으로 다시 옮겨놓는 제 자신을 발견하죠. 왜요? 그럴 때마다 내가 어 이러면 안 되지, 이건 잘못, 이러지 않아요. 그냥 몸에 뱄거든요. 몸에 밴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도 우리 몸에 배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도 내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복받아, 이렇게 행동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이거를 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가운데 그냥 세컨 네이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어, 이게 맞는 거지. 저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해야지라는 게 그냥 몸에 배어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 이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내 소견대로 살아가는 것, 내 뜻대로 법을 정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맞춰가는 것, 그러면서 사는 것. 어, 예수님을 부적과 같이 어, 만들어버리면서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예수님, 나에게 복 주시는 예수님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쫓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러한 신앙의 주인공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